둘, 시작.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도 우리 꽃보다 댄스 마당을 가득히 온라인으로 채워주신 여러분 진짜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 꽃보다 댄스가 빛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희망이 선생님, 오늘은 정말 뜻깊은 날이에요. 왜냐면은 우리 꽃보다 댄스가 왕초보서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이게 그래서 왕초보, 왕초보, 준초보를 지나서 초급을 지나서 이제는 중급을 오늘 졸업하는 날입니다. 이거 박수 나와야 됩니다. 네네네. 아, 진짜 추운 겨울에 시작해서 감회가 참 깊네요. 벌써 우리가 자이브 중급을 졸업하고 다음 시간에는 아주 멋진 다 함께 차차차. <laughs> 야, 기대되네요. 아, 그 생각만 해도 막 짜릿짜릿하네. 차차차. 아, 그 신나는 춤. 자, 오늘 이 자이브 중급 마지막 수업을 아주 멋지게 우리 해봅시다. 네, 지난번에 우리가 중급을 끊어서 하면은 behind 했다. 여기서 behind 해서 여기 와서 시작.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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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quick quick link로 만나서 rock and link로 works로 해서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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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quick quick. 자, stop and go로 해서 까꿍 quick quick rock and quick quick 까꿍 quick quick rock and link로 만나서 rock and one two one two quick quick one two one two one two quick quick 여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오늘은 whip, whip throwaway 이 두 개를 이제 공부를 할 건데, 이 아까 처음에 되겠지만 댄스는 총 몇 가지라 그랬죠? 네 가지. 떨어져서 추는 춤, 만나서 추는 춤, 그 다음에 떨어진 것을 만나게 해주는 중매기쟁이 춤, 만난 것을 떨어뜨리는 이간질쟁이 춤. <laughs> 이간질쟁이. 그 좀 표현이 그렇다. 하여튼 쏙 들어오죠? 그렇게 하니까. 어때요? 거기. 왜 저기 들어오신다고 손을 흔드셨어. 저기 저분. <laughs> 예, 그래요. 아무리 복잡한 것 같아도 댄스는 네 가지예요. 근데 이 중매쟁이 춤이 재밌는 거야. 응? 떨어졌다가 춤에 떨어져서 시작하다 만나는 게 초급에서는 뭐였죠? 링크였었어요. 링크. 시작. Rock and link로 만났어요. 근데 이 중급은 바로 이거 whip이야. 시작. Rock and quick quick one two. 그렇지. 이렇게. 오늘 요거 나가는 거야. 오늘 수업이. <laughs> 그래서 whip하고 link는 무슨 춤이다?
중매쟁이 춤이다. 아, 진짜 말, 진짜. 그 다음에 이간질쟁이 두 개 했지. 뭐였죠? 아, 이간질쟁이는 춤에 만나서 추다가 떨어져 추는 거야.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kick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 여기가 가만 있어봐. 요 실감에는 요쪽 방향으로 해보자. 우리가 여기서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kick가 kick. 요거. 춤에 만났지만 떨어져 추는 춤. 그러니까 문자를 쓰면 close position에서 open position으로 바뀌는 춤. 요게 이제 몇 가지 됐어요. 그것도 두 개 맞았어요. 그 이제 throwaway, 그 다음에 change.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그렇지. 딱 요거 두 개. 아, 그러니 댄스 알고 보면 댄스가 진짜 쉬워요. 이게 복잡한 것 같지만 딱 몇 가지라고. 네 가지. 떨어져 추는 춤, 만나서 close를 추는 춤, 그 다음에 만났다 떨어지는 춤, 떨어졌다 만나는 춤. 그렇지. 이렇게 네 개. 근데 이 whip이라는 게 바로 그 중매쟁이 춤이에요. 그래서 이분 어떻게 되냐면 남자 스텝은 rock and side step. 그 다음에 Cuban cross. 하나, 둘, chasse. 그 side chasse. 남자. 지금 저쪽에. 오, 저기, 어우, 신사분들 다 일어서 귀가 쫑긋하시네. 자, 신사분들 보세요. 자, 이쪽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시작. Rock and side chasse. 그렇죠. 오, 아우, 저기 저분 진짜 잘하신다. 거기 어디예요? 아, 제주도에, 아, 거기, 아니, 나는 애국인 줄 알았네. <laughs> 오빠, 제주도가 꼭 애국 같지 않아요?
예, 멋있어요.
와, 창문으로 보이는 게, 와, 되게 멋있다. 자, 여기 봐. Rock and side chasse, 그 다음에 Cuban cross. 하나, 옆으로. 그 다음에 side chasse. 그렇죠. 거기 한번 해보세요. 자, 어우, 저기서도 하신다네? 우리 저 봅시다. 자, 내가 카운트 세드릴게요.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quick가, 오, 박수! 야, 완벽해. 와, <laughs> 이때 숙녀분은, 자, 이제, 아, 신사분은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자, 신사분은 다, 자, 숙녀분 일어나 보세요. 저기, 야, 숙녀분 봐. 일사불란하게 싹 일어나셨네. 아니, 근데, 일로 와봐요. 저기, 저분 연세가 꽤 들어 보이죠?
예.
거기, 아니, 저기, 네, 거기, 예. 실례지만 연세 93세시라고요?
오.
와, 우리 박수 좀 보냅시다. 이야, 근데 청년 같아. 아, 진짜 대단. 자, 숙녀분 해볼게요. 숙녀분 무슨 발이라고 그랬죠? 네, 오른발 맞았어요. 오른발로 forward chasse. 숙녀는 rock and forward chasse에서 이렇게 커브를 딱 트는 거야. 아, 시작. Rock and quick가 kick.
사이드 안으로 Cuban cross chasse, side chasse. 요렇게. 봐봐, 일어나지 말라고 했는데 다 일어났어. <laughs> 야, 열의가 이렇게 좋단 말이야. <laughs> 우리 꽃보다 댄스 광장에 오신 회원님 여러분들은 진짜 열의가 대단해. 모두 다 일어나셨잖아. <laughs> 자, 그럼 중녀분. 자, 그럼 제가 한번 심사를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아이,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예, 예, 좋습니다. 자, 시작. One, two, quick가 kick. One, two, quick가 kick. 오, 네. 박수 줍시다, 우리. <laughs> 자, 그러면 남자 스텝 완벽합니다. 숙녀 스텝 완벽합니다. 이제 무슨 일만 남았죠? 합체 일만? 아, 이제 저분들이 선생님 해도 되겠어. <laughs> 자, 그럼 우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픈 포지션에서 했다가 떨어지는 거니까. 자, 이렇게 오픈해서. 자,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kick가 kick. 요쪽에서. 자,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kick가 kick. 오, 좋아. 요쪽에서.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kick가 kick. 이왕이면 요쪽도 해줘야지. 여기도, 그치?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kick. 그렇죠. 사방팔방 안 되는 곳이 없습니다. 자, 요게 이제 뭐라 그랬죠? Whip. 그렇죠. 요거 이제 사칭이 뭐가 있죠? Whip throwaway. 아, 이제 밀어낸다. 그러니까 요거는 똑같아. Whip이나 똑같은데 마지막 동작만 틀려. 봐봐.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까지는 똑같아. 근데 마지막만, 요쪽에 있는 마지막만 kick가 kick. 여자는 backward chasse. Kick가 kick. 그렇지. 남자는 forward. 자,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kick가 kick. 아, 남자는 forward chasse가 아니라 compact chasse. 아, 선생님들이 가끔 틀릴 때가 있다니까. 왜냐면 선생님도 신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착각할 때가 있다고. 그렇죠? 네네네. 자, 그러면은 요거를 두 개를 또 구슬이 세 마리라도 어떻게 돼야지? 꿰어야 보배. 그렇습니다. 자, 이거 그럼 깨보. 그러니까 어떤 공부 시간이니까 요 방향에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kick가 kick. Rock and throwaway 보내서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kick가 kick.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그러면 반대만 요 방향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kick가 kick, rock and kick가 kick, kick가 kick, rock and kick가 kick, one, two, kick가 kick. 아, 좀 뒤가 보이는 것 같아서 그랬지만 괜찮았죠? <laughs> 자, 그러면 무슨 시간이지?
네, 음악.
아, 이제 나랑 큰 소리로 음악 주세요, 보세요. 자, 음악 주세요 하세요.
네.
자, 예.
예, 음악 주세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